팔월 이십사일 연중 제이십일 주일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여행을 하시는 동안 여러 고을과 마을을 지나며 가르치셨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주님, 구원받을 사람은 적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사람이 그곳으로 들어가려고 하겠지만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닫아버리면 너희가 밖에 서서 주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며 문을 두드리기 시작하여도 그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사람들인지 나는 모른다 하고 대답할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이렇게 말하기 시작할 것이다. 저희는 주님 앞에서 먹고 마셨고 주님께서 저희가 사는 길거리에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나 집주인은 너희가 어디에서 온 사람들인지 나는 모른다. 모두 내게서 물러가라, 불의를 일삼는 자들아 하고 너희에게 말할 것이다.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야곱과 모든 예언자가 하나님의 나라 안에 있는데 너희만 밖으로 쫓겨나 있는 것을 보게 되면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그러나 동쪽과 서쪽, 북쪽과 남쪽에서 사람들이 와 하나님 나라의 잔치상에 자리 잡을 것이다. 보라, 지금은 꼴찌지만 첫째가 되는 이들이 있고 지금은 첫째지만 꼴찌가 되는 이들이 있을 것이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은 연중 제이십일 주일입니다. 모든 종교의 주요 관심사는 구원이고 종교인들의 관심은 누가 구원받을까입니다. 묵시록을 오해한 어떤 종교는 구원받을 사람의 숫자가 정해져 있고 자기들 종파에 속해야 구원받는다고 주장합니다. 과연 구원받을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요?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주님, 구원받을 사람은 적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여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질문에 동문서답하십니다. 구원받을 사람의 숫자에 대한 질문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힘쓰라 라고 구원을 위한 태도를 이르십니다. 구원받고 싶으면 쓸데없이 숫자에 현혹되지 말고 다만 있는 힘을 다하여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노력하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구원받을 사람을 물어보는 동사의 시제는 미래형입니다. 이는 지레짐작으로 앞날을 염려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힘쓰라 라고 답하신 동사의 시제는 현재형입니다. 미래의 구원을 미리 걱정할 일이 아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지금 여기서 힘을 쓰라는 현재형의 동사를 쓰고 계십니다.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좁은 문이란 무엇일까요? 좁은 문이란 통과하기 힘들고 불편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포기하는 문일 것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쫓아 쉽고 편하게 살려는 것이 사람의 본성인데 그것이 누구나 다 찾는 넓은 문입니다. 이에 반해 좁은 문이란 자신이 불편해도 타인을 먼저 생각하고 견디기 힘든 상황에서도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려니 믿고 묵묵히 희생하는 삶인 것입니다. 성녀 마더 데레사께서 기자들이 물음에 캘커타에서만도 매일 수천 명씩 죽어가는데 단 몇 명 돌보는 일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마더 데레사는 차분히 대답하였습니다. 나는 큰 일을 할 능력이 없습니다. 큰 사랑으로 작은 일을 할 뿐입니다. 거창한 큰 일이 아니라 작은 일이라도 큰 사랑으로 실행하는 길이 좁은 문으로 가는 것이 아닐까요? 왜 좁은 문으로 가야 할까요? 어떤 과학자가 하루는 나비가 번데기에서 나비로 변화되는 것을 관찰하였습니다.
나비가 고치를 뚫고 나오는데 그 구멍이 바늘구멍만큼 작았기 때문에 무척 힘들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가위로 구멍을 넓혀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나오기는 잘 나왔는데 문제는 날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를 알아보니 작은 구멍으로 나오려고 안간힘을 쓰면서 나비가 날개의 힘을 얻었는데 구멍을 넓혀 힘든 과정을 없애주니 날개가 힘을 얻지 못해서 결국 나비는 날지 못했다고 합니다. 나비가 좁은 구멍을 애처롭게 통과하며 날개의 힘을 얻듯 우리가 희생과 봉사에 힘들고 좁은 문을 거칠 때 하늘나라로 향할 기운을 얻기에 주님께서 좁은 문으로 가라고 이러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라고 하지만 우리의 삶에는 가난이나 질병 혹은 여러 가지 시련이 이어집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전능하신 하느님께서 왜 고통을 받게 하실까요? 어쩌면 좁아서 힘들고 고통스러워 보이는 그 고난을 통과하면서 우리가 구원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오늘 이 독서에서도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이를 훈육하시고 아들로 인정하시는 모든 이를 채찍질하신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아무런 희생 없이 자기 편한 것만 찾으며 갈 수 있는 구원의 길은 없습니다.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바라면서도 자기 희생은 외면합니다. 사람에게 본능적으로 쉽고 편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들 편하게 살자고 말합니다. 신앙생활도 편하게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좁은 문을 외면하고 큰 문을 지나 넓은 길로 갑니다. 어떤 사람은 좁은 문을 막 들어섰다가 도중 하차합니다. 또 좁은 문 앞까지 와서 기웃거리다가 편한 길로 발길을 돌립니다. 그러나 생명을 얻는 넓은 문은 없습니다. 생명을 얻는 문은 오직 좁은 문이라고 주님께서 오늘 일러주신 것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좁은 문은 머리를 숙여야 들어갑니다. 자기 주장만 내세우던 뻣뻣한 고개를 깊이 숙이고 남의 입장을 받아들여야 하는 좁은 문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면 버려야 합니다. 잔뜩 움켜쥔 인생의 짐과 욕망과 상처를 내려놓고 주님 앞에서 작아질 때 좁은 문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좁은 문 험한 길을 가려면 또한 가벼워야 합니다. 과거의 미련이나 복잡한 미래 구상으로 어깨가 짓눌리는 무거운 짐을 끌고서 가다가 지쳐버릴 수 있기에 모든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훌훌 빈손의 자유로 가는 길이 좁은 문으로 가는 길입니다. 쉽지 않는 길, 편하지 않은 좁은 문 앞에서 머뭇거리는 이들에게 예수님께서는 결단의 절박성을 강조하십니다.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닫아버린 다음에는 아무리 졸라도 안에 들어갈 수 없다고 이르십니다. 첫째가 꼴찌가 되리라는 말씀으로 세상에서 큰 문을 통해 잘 나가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는 꼴찌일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같은 맥락에서 주님은 문이 닫힌 후 주님 앞에서 먹고 마셨고 주님께서는 저희가 사는 길거리에서 가르치셨습니다 하고 애원해 보지만 너희가 어디서 온 사람들인지 나는 모른다. 모두 내게서 물러가라 하시라는 경고를 주십니다. 천국으로의 입장은 누구에게도 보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희생과 봉사 등 신앙의 실천 없이 단순히 신자라는 사실만으로 오래 성당에 다닌 것 등의 기득권으로만 하나님 나라에 통과하지 못합니다. 매일매일의 삶이 좁은 문을 향해 가지 않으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편안하게 쉽게 신앙생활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면 내가 좁은 문에서 멀어지는구나 하고 정신을 차릴 때입니다.
지금 우리가 가는 길이 좁고 힘들고 고통스럽다면 이게 바로 구원으로 향하는 좁은 문이려니 하고 주님께 의탁할 때입니다. 그러므로 맥풀린 손과 힘 빠진 무릎을 바로 세워 바른 길로 달려가십시오. 그리하여 절름거리는 다리가 접질리지 않고 오히려 낫게 하십시오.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신 이 바오로 사도의 말씀처럼 이번 한 주간도 구원을 향해 나아가는 복된 한 주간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